여러분 실제 다양한 에디터 편집기들이 이제 있죠. 교재에서도 1장에 소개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편집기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그 1장에서. 그 중에서 이제 나머지 것들도 이제 뭐 여러분들 한 번씩 이제 그 무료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유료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것들이 있긴 한데, 지금 EditPlus를 사용을 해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한 저희들이 HTML5 문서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까 싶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요인데요. editplus.com, www를 이제 쳐도 되고, 그러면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기 뭐 다운로드를 누르셔도 되고, 요게 이제 가장 최신 버전입니다. 그렇죠? 요게 뭐 요것도 이제 뭐 최신 버전이긴 하고, 뭐 요걸 하든지 요걸 하든지 하게 되면 이제 수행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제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요게 64비트 컴퓨터에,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컴퓨터라든지 노트북이라든지 동의를 하시면, 뭐 한글이든 영문이든, 그죠? 한글을 선택을 해서 설치 위치를 이제 하시고, 그럼 뭐 금방 설치가 되죠. 보면은 이제 요 바탕화면에 한번 가볼까요? 이제 요런 이제 아이콘 모양이 생겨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게 여러분들 책에 있는 것처럼 아이콘 모양이 뭐 크게 바뀌진 않았네요. 이게 또 이제 버전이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기능들을 추가하면서, 그래서 이거 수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뭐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를 하고, 요거는 뭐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플러스 저기 그 파일들, INI 파일들 기록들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디렉토리를 뭐 바꾸셔도 되지만 그냥 두고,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요거를 이제 뭐 등록을 이제 뭐 영어로 하셔도 되고 한글로 하셔도 되고, 그죠?
이게 그 평가판을 쓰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거를 이제 유료로 구매해서 쓸 수 있는, 아무래도 평가판이게 되면 이제 며칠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을 아마 줄 거예요. 이거 하게 되면 뭐 프로그램 삭제해서 다시 하셔도 되고, 이게 유료가 이제 Buy Now라는 사이트에 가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요 그 라이선스에 따라서 또 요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요금을 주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요게 이제 요 앞에 있는 FTP라는 거 있죠? 그게 이제 File Transfer Protocol이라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이미 HTML을 만드는 거를 <laughs> 이제 그 다양한 편집기, 뭐 노트패드를 써도 된다고 그 책에도 나와 있죠. 뭐 아래항을 써도 되고요. 확장자가 HTML이나 HTML로 저장을 하게 되면 <laughs> 그 문서를 이제 그 서버라고 했죠. 서버에 저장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 사람이 그 도메인 주소라든지 IP 주소를 가지고 접속을 해서, 요 상태에도 저희들이 이제 서버에 접속을 한 거잖아요. 여기 안에 요 서버 안에 그 register.html이라는 문서를 저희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 파일을 보려고 하면 오른쪽 마우스로 보게 되면 요 페이지 소스 보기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HTML 문서죠. 자바스크립트도 들어가 있고, 뭐 CSS도 이게 이제 메타 태그 중요한 거, 누가 만들었고 언제 만들었고 아무 그 인코딩 방법은 뭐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이런 게 이제 CSS div class division이라고 한 거고, span이라는 것도 그렇고요. Anchor, hyper reference, 뭐 이런 것들이 BR 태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씩 좀 배우기 시작하는 건데, 근데 이게 다 오픈이 돼 있는 거죠. 소스 파일들이 다 페이지 소스 보기에도 돼 있는 거고, 이런 파일들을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파일 이름이 register.html, 그죠? 뭐 홈으로 가게 되면 또 index.html, 뭐 다운로드 하게 되면 download.html, new.html, features html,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만들어서 문서를 보통 이제 계층적 구조로 보통 이제 그 많이 씁니다. 계층적 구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홈이라고 하게 되면 처음 접속했을 때 나타나는 파일 이름을 보통 index.html, 뭐 그 index.html. 요게 이제 그 서로 이제 약속인데요. 여기서 이제 요 EditPlus라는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서버가 www 서버인데 editplus라는 .com 도메인을 갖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 IP 주소랑 1대1로 이제 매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사람 이름, 그러니까 사람이 기억하기 쉽게끔 영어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전화번호라고 생각해도 큰 뭐 무리는 없어요. 우리가 이제 여기 전화번호로 연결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정보를 보는데, 여러 가지 보면 여기 이 파일, 이 파일, 이 파일, 이 파일 이제 여러 가지 중에 뭘 보여줄 거냐 하는 거를 사전에 요 정의를 해놔요. 요 페이지가 저장되어 있는 서버에서 보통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유닉스 서버에 보면 그 선 마이크로 시스템사에서 요 처음에 HTML, www, HTTP 프로토콜로 접속되는 홈페이지 웹사이트의 기본적인 주소의 경로명을 지정을 하고, 보통 이제 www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하든지, 이제 그거는 이제 정의해주기 나름인데, 기본적으로 파일 이름을 이제 이렇게 정의를 해줘야 되게끔 약속을 서버에서 미리 해놔요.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도 앞으로 파일 이름을 보통 이제 index.html, index.htm 뭐 이렇게 그 정의를 하는 방법에서 이제 익숙해지면 이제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일반적인 서버에서 파일 이름을 저장하는 HTTP를 통해서 나의 웹 정보를 보고자 하는 그 클라이언트들에게 제공되는 기본적인 웹 문서의 파일 이름이다. 그죠? 초기 화면. 요 사이트를 치면, 즉 이제 요 사이트를 이렇게 치면 있잖아요. 이렇게 딱 해서 엔터를 치면 HTML 홈 문서가 딱 뜨게끔 돼 있어요. 요거랑 이제 뭐 요걸 누르나 그 기본으로 들어가나 똑같죠. 그래서 이제 요 문서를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뭐 그 여러분들이 이제 요금을 지불하면서까지 할 필요 없고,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게 아까 요 FTP죠. 그러니까 요 문서를 이렇게 만들어서 서버에 이제 업로드하는 절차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에디터에서 제공해주는 바로 메뉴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 이제 우리가 CMD라고 그래서 도스 창에서 FTP 명령을 써야 돼요. 그래서 요즘은 이런 도구들이 워낙에 잘 돼 있기 때문에 메뉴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메뉴로 바로 그 서버에 접속을 해가지고 하는 방법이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왜 이제 빨리 되기 때문에. 그래서 드림위버라는 에디터도 이제 그런 기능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FTP, file transfer FTP, 뭐 S라고 붙인 건 보안과 관련돼서 Secure FTP라고 하는 거고, 일반적인 FTP가 file transfer 할 때 쓰는 프로토콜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웹페이지를 접속할 때는 HTTP 프로토콜이 구동이 되고, 파일 전송할 때만 FTP, 문서를 볼 때는 HTTP, 파일 전송은 FTP다. 요게 이제 FTP가 사실은 우리 초창기에 미국에서 국무성에서 생겨난 게 인터넷이 파일을 전송할 때 그 전까지는 뭐 문서로 전달하든 우편으로 전달하든 뭐 이런 방법인데 들고 가든 이제 너무 불편했다 이거죠. 그래서 이걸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게 이제 앉아서 컴퓨터로 접속할 수 있는 방법. 요게 이제 처음 고안해서 나온 게 사실은 FTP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여전히 이 프로토콜을 유용하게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설치를 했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평가판을 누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동의를 하고 하게 되면 이제 파일에서 새 파일, 그죠? HTML 페이지를 누르면 이제 기본적인 요 메타 태그라든지 형식은 나와요. 요걸 이제 여러분들이 노트패드로 하게 되면 요걸 다 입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바꾸시면 돼요. 요거를 뭐 희선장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뭐 한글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하고, 사실 이제 요 타이틀의 헤드, 그러니까 요게 이제 HTML 문서의 기본 구조라고 그랬죠. 사람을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HTML에서 시작해서 끝나고, 헤드에서 시작해서 끝나고, 그렇죠? 헤드 안에 요 타이틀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body 안에 우리가 이제 그 문서를 작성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책에 있는 거 있죠? 우리가 102페이지인가요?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뭐 요거를 종료 태그 작성, 그렇죠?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body 안에 보면 HTML 우리 배웠었던 5에서는 뭐 종료 태그를 사용하도록 권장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paragraph 이제 띄는 거 있죠? 단락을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이제 태그 사이가, 우리가 이제 BR 태그가 있고 P 태그가 있다 그랬죠? 그 차이를 좀 이해를 좀 하시고, 공백이라면 태그 사이가 단축형 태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요거를 이제 문서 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P 태그는 한 줄을 띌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쭉 돼 있죠. 그 102페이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울 텐데요. 뭐 기본적으로 뭐 요 태그, 항상 요 태그 언어는 시작 언어가 있고 끝 언어가 있어요. 그래서 없는 것도 물론 있는데, 가능한 한 이제 그 요 시작과 끝 태그를 사용을 하는 게 뭐 좋죠. 그 다음에 요거는 메타 태그라고 하는데요. 요 헤드 안에 타이틀은 넣어야 돼요. 그렇죠? 안 그러면 에러는 없어요. 이제 이게 이제 인터프리터 언어 컴파일 안 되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없는 걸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웹페이지가 우리가 좀 이제 원하는 모양대로 원하는 형태대로 안 나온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그 얘기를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약속이기 때문에 어쨌든 요 시작할 때 요거는 뭐 document type이라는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뭐 요거는 이제 뭐 그 주석문이라는 거죠. 주석, 꺾쇠 느낌표, 그렇죠? 주석이기 때문에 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시작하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헤드에서 헤드, 그렇죠? 요까지, 그렇죠? 이게 이제 중첩됐다, 그죠? Embedded. 요거가 시작되면 요거가 끝나는데, 요게 타이틀이 시작돼서 타이틀이 끝나야 되는데, 요 타이틀 사이에 여기에다가 body를 헤드를 넣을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중첩된 구조이기 때문에 요 놈으로 시작했으면 요 놈이 끝나는 점 다음에 그 자기보다 위에 있는 놈, 요 놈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중첩된 구조. 그렇죠? 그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게 이제 헤드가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헤드가 끝을 찾을 거 아니에요. 끝은 이제 슬래시라 그랬죠. 근데 요게 타이틀이 시작이 됐는데 요 타이틀이 끝나기도 전에 요게 헤드가 끝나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중첩된 embedded 된 태그 언어, 뭐 이런 개념이 이제 여기 숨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dy 끝난 다음에 새로운 태그가 왔죠. 그럼 요 놈이 언젠가 끝나는 데가 있을 거예요. 그 끝나는 걸 슬래시를 찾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한 줄 띄는 거고, 그렇죠? 뭐 BR 태그는 이제 또 그냥 좀 약간 좀 이제 브레이크라 그러죠. 브레이크. 그렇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쓸 수가 있는 거고, 다양한 태그 언어를 지금부터 이제 배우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모든 태그는 이제 끝이 뭐 없어도 되긴 하지만 어떤 거는 또 있어야 되고요. 안 그러면 이제 결과, 그러니까 에러는 반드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에러라는 건 존재하지가 않아요. 이제 컴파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 웹페이지가 이상한, 저기 이제 이상하다라는 표현보다 좀 잘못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태그 자체가 막 그 웹페이지에 나타나 버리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그걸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좀 보고 웹페이지를 이따가 수행하는 것도 좀 볼 텐데, 이제 보기에서 가보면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체 화면 모드 F11, 그죠? 그래서 일단 한번 여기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저장 버튼을 누르면 보통 뭐 디렉토리 홈을 저기 해서 한번 하시면 되고, 폴더를 정해서 뭐 바탕화면에다가 요거를 이제 HTML 형식으로 지정을 하고, 요걸 보통 이제 index라고 그랬죠. 인덱스. 그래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그 F11을 키를 눌러보면, F11 키를 눌러보면, 그죠? 요런 게 나오고, 그죠? 이게 이제 전체 화면 보기네요. 그죠? F11이 전체 화면 모드고, 브라우저로 보는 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B를 하게 되면, 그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문서가. 그래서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요 편집으로 오는 거고, 그러니까 둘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 되고, 요게 이제 그 저희들이 보면 요 바탕화면에 이제 이렇게, 요게 이제 저는 이제 요걸로 설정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그 HTML 크롬으로 수행된 결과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편집 기능으로 가서 뭐 수정한 다음에 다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여기 있는 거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 사실은 이제 요 파일을 새로운 파일을 만들거나 저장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쓰고, 요 문서를 이제 인쇄할 수도 물론 있어요. 요게 이제 FTP 기능인데요. 그 서버에 있는 문서로 저장을 할 수도 있고, 서버에 저장되어 있는 문서를 내가 이제 요 컴퓨터가 클라이언트다 그러면 클라이언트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요 보면 요 FTP의 업로드와 우리가 그 다운로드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래서 이건 FTP로 업로드 하는 거고요. 가져오는 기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두 가지 기능을 좀 쓸 수 있는 FTP 도구들도 있고, 여기서는 그 업로드 하는 기능만 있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게 되면 업로드한 파일을 설정을 해서 요거는 FTP 계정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서버에 그 자기의 그 고유 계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여기서 보면 뭐 어떤 사람이 여기에 있는 index.html 수정을 해서 서버에다 갖다 놔야 될 거 아니에요. 수정된 파일을. 아까 여기서 보시면 요 페이지 소스 보기에서 했던 이 파일을 다 다운로드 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 A, 컨트롤 C를 해가지고 내한테 가져올 수도 있고. 그래서 다 이제 HTML은 원래 그 오픈된 소스로 오픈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걸 가져올 수 있는데, 근데 다만 여기 안에 있는 경로명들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파일을 따로 다운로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미지가 안 보이는 거죠. 가져와서 수행을 하더라도. 이게 이제 상대 경로로 되어 있죠. 현재 있는 경로에서 PIC 폴더 안에 있는 요 GIF 파일을 가져와라. 요 파일. 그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뭐 오른쪽 마우스로 해서 이미지를 가져와서 <clears throat> 다시 <clears throat> 수정을 해야 돼요. 요거를 <clears throat> 원하는 <clears throat> 폴더인지를 확인을 해가지고 그러한 내용들을 정리를 좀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태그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살펴볼 거고, 오늘 그 HTML5 문서의 대표적인 그 사용법, 뭐 속성을 지정하고 어떻게 그 작성을 하는지 그거를 저기 앞에서 좀 보시고, 기본적으로 뭐 HTML로 시작해서 HTML로 끝난다는 거, 그 다음에 사람의 그 형체를 좀 생각하면 좀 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사람의 머리, 그 다음에 body, 몸체, 그 다음에 HTML로 시작해서 HTML로 끝난다. 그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문서의 구조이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외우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뭐 노트패드로 하려고 그러면 노트패드에 대해서 그 요러한 그 형식돼 있는 그 어떤 규정이나 요 원칙들을 위배를 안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노트패드 같은 경우는 이걸 다 입력을 해줘야 돼요. 자동으로 요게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것들 우리가 책에서 설명했었던 1장에서 말씀드렸었던 EditPlus를 포함해서 노트패드, 이것도 많이 써요. 노트패드, 그 다음에 UltraEdit, 사이트 주소가 거기 책에 다 있죠. 그 다음에 뭐 비주얼 스튜디오도 되고 아래 한글도 되고 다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쓰지는 않고, 대표적으로 많이 그 과거에 많이 썼었던 게 그 드림위버가 많이 썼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책에서는 노트패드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notepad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org라는 파일 그 경로를 저기 가면, 요게 책에 있는 거는 이제 옛날 버전이긴 하지만 요즘 나와 있는 버전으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해서 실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그 편집기는 그 다양한 것들을 다 써보면 뭐 크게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 다 써보는 게 좀 좋아요. 그래서 어떤 여러분들이 이제 맞는 걸 하는데, 근데 이제 요 EditPlus가 사실은 이제 유료라서 그렇긴 하지만 요게 상당히 좀 편해요. 이런 그 GUI라든지 요게 노트패드나 아니면 다른 그 또 있어요. 외국 사람들이 이제 주로 쓰는 AcroEdit 같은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거보다 요게 상당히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EditPlus를 또 한번 여러분들이 좀 실습을 해보고, 책에 있는 노트패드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그 다 보여줄 수는 없어서 그런데, 그거를 반드시 한번 책에 있는 과정을 그 책의 그 Notepad 사용 순서 있죠? 요걸 한번 가지고 간단한 문서를 여기서는 그 기본적으로 HTML을 시작합니다 라는 거를 만들어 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그 HTML을 시작합니다 라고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 나중에 이제 HTML 과제가 나가게 될 때 여러분들이 EditPlus를 쓰시든지 아니면 Notepad 둘 중에 하나. Notepad, 그러니까 노트 우리가 이제 그 저기에 있는 거 있죠. 윈도우에도 제공해주는 Notepad 말고 여기 책에 있는 그 1장에 있는 그 기본적인 그 EditPlus 위에 있는 거 있죠. 그 이름 Notepad라고 하는 그거로 사용해서 하는 방법을 좀 그 연습하도록 제가 말씀을, 그러니까 메모장 말고 메모장으로 하시면 안 돼요. 메모장으로 하시게 되면 이게 상당히 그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고 일일이 다 타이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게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색깔이 나온다는 거죠. 태그라는 거 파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속성 같은 경우는 빨간색, 그 다음에 속성 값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정보의 요소들은 이제 검정색으로 하기 때문에 이게 한눈에 싹 들어와서 보기도 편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익숙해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얘를 연습을 하는 거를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기 때문에 나중에 그 과제가 혹시 이제 나가게 되면 요거나 아니면 책에 있는 메모장 말고 Notepad를 사용해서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익숙한 걸로 좀 해주시기를 좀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지금 첫 수업인데 Edmodo의 그 강의 자료라든지 이런 거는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그 강의 코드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 멤버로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나중에 그 시험을 보고 출석 체크도 하고 거기서 이제 그 과제도 업로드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공지사항에 있는 Edmodo 그 과목 코드를 반드시 확인해서 회원가입을 요번 주 안으로 반드시 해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메일이나 전화라든지 문자라든지 그렇게 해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제 그 수업 시간을 지난 학기에는 딱 정해진 시간으로 좀 했었는데, 우리가 이제 대표하고 좀 얘기를 좀 나눠본 결과 한 일주일 정도 하는 게 좋다라는 걸 했는데 이게 장점 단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틀어놓고 듣지 않는 거를 이제 제가 이제 일일이 관리 감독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시작하는 시간을 좀 달리 했어요. 이제 끝나는 시간은 일주일을 줬는데 마지막 그거를 이제 시작하는 시간이라도 여러분 좀 지켜서 순서대로 이게 뒤죽박죽으로 들으면 좀 이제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일주일 동안 해보고 이게 좀 중간고사 때쯤 해가지고 여전히 좀 이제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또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서 장점 단점이 좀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좀 여러분들한테 좀 의견을 수렴해서 또 그때 중간고사 이후에 또 반영을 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언제든지 그 의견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